오늘은 O자 다리, 오다리에 대해서 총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다리 총정리 오다리란 무엇인가?
오다리는 무엇인가요?
O자 다리라고 하면 앞에서 봤을 때 다리, 양쪽 다리 모양이 이렇게 오른쪽, 왼쪽 다리가 이렇게 생겨가지고 전체적으로 알파벳 O자처럼 생겼다고 해서 O자 다리, O형 다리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다리가 이렇게 생기는 가장 큰 이유는 뼈 모양이 그런 형태로 생겨서 그래요. 뼈 모양 자체가 O자 다리로 생기려면 무릎 관절 위나 아니면 무릎 관절 아래쪽 그 뼈의 형태가 이렇게 O자형으로 휘어져 있을 때 그런 다리 모양이 주로 되죠.
오다리는 왜 생기나요?
대부분은 이유가 특별히 없어요. 약간 유전적인 영향이 없다고 할 수는 없는데 어떤 특정 유전자가 있으면, 예를 들어 O자 다리만 봤을 때 O자 다리를 만드는 어떤 특정한 유전자가 있으면 자녀가 바로 O자 다리가 되고 이런 건 아직까지 정확하게 모르고 있어요. 다만 다 모든 가족이 O자 다리 이렇게 되는 그런 가족성이 O자 다리가 보고되는 경우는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어릴 때 성장 과정 중에 거의 선수 시킬 정도로 축구를 많이 한다 그러면 O자 다리가 많이 생긴다라는 연구는 많이 있어요. 간혹 가다가 이제 특정한 질병이 있을 경우에 다리가 O자 다리로 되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가장 대표적으로 소아에 생기는 질병 중에 Blount disease라고 있는데, 블라운트병, 그런 경우에는 그 무릎 안쪽 성장판이 잘 성장을 못하면서 크면서 무릎 바깥쪽은 성장을 하는데 안쪽은 성장을 못하니까 점점점 심한 O자 다리가 되거든요. 그거 말고도 구루병이라든지 여러 가지 질병들이 그 다리 모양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O자를 동반하는 경우가 많고, 그렇지만 우리가 대부분 보는 O자 다리는 그런 특정한 이유 없이 그냥 몸이 발달하면서 그냥 그렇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오다리 셀프 진단법이 있을까요?
요즘 모르겠는데 예전에 제가 배울 때는 정형외과 교과서에 이렇게 서서 발을 붙이고 섰을 때 이 무릎 사이가 몇 센치 떨어지느냐 O자 다리 그레이드를 나눴어요. 그거는 사실 되게 부정확한 방법이죠. 왜냐하면 허벅지 살이 얼마나 많이 찌느냐 안 찌느냐에 따라서도 이 벌어지는 차이는 되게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똑같은 뼈 모양이라도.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것보다는 우리가 엑스레이를 찍어 가지고 이 고관절 중심에서 발목 중심까지 선을 쭉 그었을 때 그 선이 무릎에서 어디를 지나느냐를 가지고 O자 다리냐 X자 다리냐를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우리가 무릎 중심 딱 중앙을 지나는 게 정상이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일반적으로는 정확하게 그 중심을 지난 사람은 별로 없어요. 평균은 오히려 약간 그 O자 다리는 아니지만 O자 다리 방향으로 무릎 중심보다 살짝 내측으로 지나가는 게 평균입니다. 평균적인 사람의 다리 모양이에요.
비수술적인 방법으로 오다리 교정이 가능할까요?
안 돼요.
안 됩니다. 그리고 스트레칭을 좀 과하게 해가지고 O자 다리를 교정을 하려고 하는 시도는 오히려 안 좋습니다. 아까 처음에 제가 O자 다리 원인은 뼈 모양 때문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뼈가 엄청 세죠. 그럼 그 뼈를 우리가 힘을 준다고 해서 뼈 모양이 당연히 안 바뀌겠죠. 그러면 밖에서 이런 힘을 줄 때 그 힘은 다 어디로 갈까요? 꺾는 힘을 준다고 칩시다. 여기서. 그럼 지금 어디가 움직여요? 관절이 움직이죠. 관절과 관절은 연부 조직이 잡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약하거든요. 그러면 자꾸 꺾으면 일시적으로 약간 좋아 보이나 하는 그런 느낌의 관절이 오히려 늘어나서 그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좋지가 않아요. 연부 조직은 딱 자기의 짱짱한 텐션을 유지를 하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아무 의미가 없고 오히려 무리하게 하는 거는 좋지가 않다.
교정 깔창으로 오다리 교정이 가능할까요?
전혀 안 돼요. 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이걸 직접 제가 경험을 해본 이야기인데, 그렇게 이제 교정을 해준다고 하는 데서 전후 사진을 찍을 때 어떻게 찍냐면, 저는 그냥 찍어요. 찍고 후를 찍을 때는 엉덩이 힘을 주라고 그래요. 엉덩이 힘을 딱 주면 조금 붙어요. 전, 후. 그냥 제 선자리에서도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유도를 하는 그런 업체들도 있더라고요. 내가 다리 힘 딱 주니까 이거 좋아진 것 같은데 이렇게 이제 느끼는 거죠. 다리 모양은 첫 번째는 뼈의 형태가 결정을 하는 거고, 두 번째는 어쨌든 우리가 눈으로 보는 건 밖에서 보는 이 피부의 컨투어잖아요. 그러면 뼈 위에 연부 조직들이 있겠죠. 그럼 연부 조직의 분포, 어디에 지방이 많고 어디에 근육이 많고 이런 것들도 당연히 우리가 겉으로 보는 다리 모양에 영향을 주겠죠. 그래서 두 가지인데 가장 크게 영향을 주는 거는 뼈 모양이에요. 그래서 성형외과 같은 경우에도 이런데 뭐 형태를 바꾸기 위해서 필러도 놓고 뭐 보톡스도 해가지고 좀 줄이고 그걸로 모양을 바꾸잖아요. 보이는 모양을. 그렇지만 그걸로 한계가 있어서 도저히 안 된다 그러면 이제 뼈를 깎고 뼈 모양을 바꾸죠. 그래서 똑같아요.
어느 정도 휘어져야 교정 수술을 해야 할까요?
그거는 아직 정해진 건 없어요. 정형외과의 관절염인 관점하고 미용적 관점을 좀 다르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미용적 관점에서는 예를 들어서 완전히 뼈의 중심을 지난다고 할 때가 0도라고 하면 안쪽을 지나는 O자 다리 정도가 뭐 1도, 2도, 3도, 4도, 5도, 6도 막 있을 거 아니에요. 일단 미용적 관점에서 생각을 하면 이게 뭐 1도인데 나 다리가 휜 것 같아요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테고, 아니면 한 뭐 3도 정도인데도 그런 느낌을 안 가지는 사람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O자 다리로 왔는데 보니까 별로 안 휘었어요.
예를 들어 한 2도 휘었단 말이에요, 각도가. 그러면 이 환자분한테 이 O자 다리 뼈 교정 수술을 할 거냐 말 거냐를 결정하는 거는 그 환자분의 기대치를 잘 파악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분이 자기 다리 모양을 어떻게 인지를 하고 있느냐, 그거를 잘 파악을 해가지고 지금 얼마 안 되는 이 각도를 교정을 했을 때 이분의 그 기대치와 이게 부합하겠느냐, 이거를 판단하는 게 되게 어렵지만은 중요하고, 만약에 뭐 한 7, 8도 되게 많이 휜 분이란 말이에요. 그럼 이분은 왔을 때 미용적인 목적으로 왔지만 이런 경우에는 교정을 하면 미용적으로도 좋아지지만 나중에 관절염 관점에서도 더 좋은 다리 환경으로 바뀌죠. 그래서 대부분 O자 다리 때문에 미용적으로 고치려고 오는 분들이 1, 2도인 경우는 사실 거의 없긴 해요. 대부분 이제 꽤 많이 휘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일단 미용적 수술이지만 이 O자 다리 교정술은 어쨌든 수술을 잘 한다고 가정을 하면은 장기적으로 무릎에 더 좋은 그 환경을 만들어주는 수술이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미용 수술이라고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 뭔가 안 좋아지는 뭔가 이런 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게 아니고 시간이 지나면 일단 뼈가 붙는 데는 완전히 자기 뼈로 붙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더라도 온전히 자기 뼈로 유지가 되면서 무릎 관절에도 좋은 환경으로 바뀐다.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